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개이빨입니다. 진짜 너무 좋은 봄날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디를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하, 요즘 하고 있는 취미생활인 수족관에 가는 길에 점심을 잠깐 먹으러 왔습니다.
먹으러 갑시다. 나무씨
그런데 막상 점심 장소를 찾고 와보니까 어, 창원에서 요즘 떠들썩한 마산의료원 뒤편으로 왔네요.
마스크 고마워요. 의료원이 바로 근처에 있어서 그렇겠지.
음.
이천오백 원짜리 국수를 먹으러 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장사를 안 하시네. 그래서 발견한 금강산.
지금으로서는 제 능력 밖의
조용히 마. <laughs> 시리가 갑자기 대답을 한다.
오늘 우리의 식사 장소는 금강산이라는 소고기 국밥 전문점입니다. 창원시 마산 합포구 완월동 팔 길 삼십삼 뭐라 번지라 해야 되나? 하여튼간에 소고기 국밥이 기가 막히다고 하니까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의자 앉아요.
아, 조용하네요.
아우, 따뜻하다.
와, 난방 돌리시려면 힘들겠다.
소고기 국밥 두 개 주실래요?
네. 수그려?
아니, 안 수, 안 수고도 되는, 안 수고도 되면.
더블 사이즈.
와, 맛있겠다. 와, 고맙습니다. 네, 사장님이 씨름하셨어요, 옛날에. 씨름왕.
옛날에.
네. 예, 고맙습니다. 예. 토란대가 가득 들어있네. 맛을 봅시다. 음. 아, 제대로인데 이거.
아, 괜찮은데.
아, 맛있다.
반찬도 다 직접 만드신 것 같습니다. 파김치 맛있어요?
응, 안 세네. 아, 국물 좋다. 야, 이 술 먹고 해장, 해장국 죽이겠는데.
응. 음.
밥 말아야 되겠다. 아, 이 집은 뭐랄까, 제가 뭐 맛평하기 좀 부끄러운 식당이네요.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소고기 국밥은 항상 이랬습니다. 빨간 그 고추기름 든 빨간 국에 콩나물 한가득, 그리고 소고기 들어있는 것을, 어, 무, 무도 들어있죠. 밥 말아서 후루룩 먹기에 참 좋은 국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음, 최근에 금강산에서 접한 소고기 국밥은 조금 제가 이때까지 머릿속에서 그리던 국밥이랑 많이 틀리네요. 어, 특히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뭐냐면은 조금만 먹었는데 입안 속으로 확 퍼지는 육향, 이 육향이 너무 좋았고요. 꼭 나주곰탕을 먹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육향이 너무 좋았는데 여기에 야채가 가득 들어있잖아요. 토란대, 배추, 대파, 숙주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단맛이, 야채의 단맛이 너무 입속에서 부드럽게 넘어가는 게 진짜, 아, 진짜 맛있구나 이런 생각이 먹는 내내 떠나질 않았습니다.
파김치 맛있네.
그리고 같이 나왔던 반찬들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어, 가능하시다면 꼭 한번 가셔서 드셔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제 영상으로는 뭐 맛있다 맛있다 뭐 아무리 뭐 이야기를 해봐도 직접 드셔보시는 것보다는 어, 못하잖아요. 다음에 시간이 되시면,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꼭 마산에 가셔서 이 금강산 가셔가지고 푸짐하게 한번 드시고 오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더 맛있는 데를 찾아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은 데 있으면은 추천도 꼭 해주시고요. 그러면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